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이제 글로벌적으로 지금 이제 경기 침체, 예, 그리고 지금 뭐 이제 긴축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미국이 이제 좀 끝나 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이제 CPI가 나옵니다. 여기서 어떠한 지금 결과가 나올지, 예, 굉장히 또 관심 사항이다. 그래서 예상치에 부합을 하면은 지금 금리는 안 올리겠죠. 그래서 지금 동결로 쭉 갈 텐데, 예. 그래서 이번 지금 9월이, 예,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계속적으로 물가는 떨어지고 있으니까 떨어질 걸로 보고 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그렇게 나올 것인지, 예, 이것도 지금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일본의 지금 엔화 하락세, 예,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이라는 사회가 지금 커나기가 힘든 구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금을 막 사고 있다라는 건데, 예, 앞으로 지금 일본이라는 사회가 어떻게 커나갈 것인지, 예, 지금 내놓으라 할 이제 기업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잃어버린 40년, 50년 계속 내려가고 있고, 그나마 이제 전기차 쪽으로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우리한테 밀리고, 그래서 양극재, 그리고 배터리, 예, 그래서 지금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기업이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보시면은 계속 지금 빼고 있는데요. 공매도가 지금 자그마치 2조가 넘어간다. 그래서 지금 뭐 기업은 문제가 없는데 계속적으로 지금 보시면 8천억에서 1조 7천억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마무시한 역대급 공매도가 눌러놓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 지금 이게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지금 3조였는데 벌써 30조를 넘어가고 굉장히 지금 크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기업에 대한 가치는 죽지 않았다. 불어도 불어도 꺼지지 않는 공매도 불꽃. 에코 형제 누적거래 16조 당년의 5배. 예, 그래서 공매도 잔고도 재증가 1.4조에서 2.6억으로 굉장히 지금 올라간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1월 1일부터 5일까지, 예, 에코프로 BM 공매도 거래대금은 16조, 에코프로 6조, 에코프로 BM 9조 9,400억. 그래서 지금 이 공매도가 어마무시하다. 그래서 지금 금융당국에서 이걸 잡아야 되는데, 예, 이 지금 국회에도 조사가 들어갔죠. 이거를 어떻게 볼 것인지. 예, 그래서 수기입력, 불법 공매에 대한 이슈, 여기 지금 크다.
그리고 지금 이제 숏커버링 대거 유입되면서 1조 4천억까지 줄기도 했지만은 계속적으로 2조를 넘어가고 있고, 그래서 MSCI rebalancing, 자금 유입 마무리된 후 주가 호재성 재료가 소멸하면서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는 것으로 풀이가 된다. 그래서 지금 뭐 보시면은 공매도 과열만 14번, 에코프로 6번, 에코피엠 8번. 그래서 지금 이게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정상적이냐, 공매도 천국이네. 개미들 등쳐먹는 공매도. 공매 파산한다고 지원책 만들지 마라. 그래서 이제 쇼 시간이 온다. 그래서 2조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이거에 지금 곱절이나 계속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상환기가 없는 공매도 폐지해야 된다. 금감원 직무유기가 아닌지, 무슨 일하는지 모르겠다. 지금 이런 부분인데요. 예. 그래서 지금 뭐 기사가 이렇게 나와도 지금 뭐 꿈쩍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금감원에서 지금 뭐 디스커버리, 라임펀드 이거 조사도 있는데, 이런 거야말로 빠르게 잡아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업에 대한 가치는 전혀 죽지 않았는데, 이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상당히 발목을 잡고 있다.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시장이 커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거를 뛰어넘어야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는 계속 날로날로 성장해 나가고, 또 IPO가 있죠. IPO 또 맞춰가지고 주가도 굉장히 또 좀 올라주지 않을까 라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이제 금감원에서 지금 이 상장에 대한 심사를 굉장히 또 깐깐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 나왔어요. 지금 최근에 3% 상장에 대한 이슈가 있죠. 그래서 지금 매출 지금 뭐 몇 억도 안 되는데, 지금 이게 5천억에 같이 매겨진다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나라의 지금 룰과 정책과 그리고 롤모델에 대한 인물이 안 보인다. 그래서 야, 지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게 이순신 장군이죠. 우리나라의 최고의 지금 위대한 인물이라고 하면은 이순신. 그때 선조 때였죠. 선조가 도망가고 나라 지금 뭐 뺏기고 광해군한테 넘기고 도망갔던 이제 그때 그 시절인데, 이 시대에 정말 인물이 안 보입니다. 어떻게든 먹고 튀고 주가 한번 조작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부동산 뻥튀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나라를 지금 좀먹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 지금 세도 정치가 극심했을 때 홍경래의 난이라고 있어요. 여기 지금 평안북도 쪽인데, 이쪽에 지금 왜구들의 이제 오랑캐들이 침이 많아가지고 이쪽에는 문맹률도 높고 다른 데에 비해서 안 쳐줬다. 이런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홍경래라는 사람이 키는 지금 160이 안 됐다라고 하죠. 하지만 정감록을 꿰차고 있는 지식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못 살겠다. 우리나라에 이제 백인에도 들어갈 정도로 홍경래라는 인물이 있죠.
그래서 지금 나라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려운데 이럴 때일수록 지금 우리 이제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이 정말 좋은 기업이 커나갈 수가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전혀 문제가 아니고요. 공매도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숏커버링은 크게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2조가 지금 들어온다라고 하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하게 지금 뭐 하방에 대한 압력이 있는데 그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 2조 있죠, MSCI 있죠, FTSE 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올라와 줄 수밖에 없다. 이런 그림이고요. 그리고 이제 루닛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어제 상한가 치고 굉장히 지금 분위기 좋아요. 그래서 지금 요게 2조에서 지금 벌써 3조까지 올랐는데, 그래서 지금 이 성장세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루닛 지금 이 스코프인데, 그래서 외국인이 의료 AI 쪽으로 눈독을 들이고 있다. 그래서 딥노이드, JLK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일단은 해자가 있는 기업, 해자가 뭐냐? 지금 다른 데가 범접하지 못할 기술을 쥐고 있는 기업이 결국은 패권을 잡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순매수에 58억 원치 10배 가까이 늘어 570억. 그래서 연일 신고가. 그리고 이제 뷰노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거 내년에 FDA 승인될 종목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전히 기대감인데요. 그래서 루닛에 대한 평가가 높은 것은 지금 일단 일본의 후지사하고 지금 매출을 하고 있고, 지금 그 관계사가 2,000개에서 2,500개로 또 늘어났어요. 그래서 앞으로 요 지금 진단 기술, 또 이제 항암 기술, 요 이제 플랫폼을 가지고서 앞으로 지금 전 세계에 지금 이거 없으면은 진단이 안 될 정도로 그만큼 아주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적자 상태인 AI 업체들, 지금 루닛은 한 100억 정도 지금 이제 영업이익이 나왔죠. 매출 및 영업이익에서 개선세를 보일 경우 순매수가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국내 AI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AI 해외 IR, 지난번에 동남아 지금 싱가포르였죠. 거기서도 지금 한번 했었고, 그래서 지금 뭐 루닛에 대한 부분들 여전히 지금 이슈가 계속적으로 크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23년도 1월에는 지금 이게 한 4만원 돈이었어요. 근데 4, 5, 20, 오늘 올해만 5배가 올랐고, 지금 이제 9월달인데 이 지금 호재가 어디까지 나올지 모른다. 그래서 지금 매출이 없더라도 앞으로 요 이제 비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비전을 먹고 계속적으로 탄력을 받고 있다. 그래서 지금의 이제 투자 지금 트렌드 이제 주도 이슈는 결국은 이 AI, GPT라든지 의료, 그리고 루닛은 지금 뭐 사우디에서도 자금이 들어오고 있고 여러모로 지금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 양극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에코프로도 있고 지금 코스모 신소재도 지금 유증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유증이 나오면은 지금 이걸 받고 또 공장 짓고 또 간다라는 건데 지금 이제 5조 정도 됐는데요. 앞으로 지금 양극재 5대 천왕, 이런 부분들도 어디까지 올라줄지, 기대감을 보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도 지금 계속 사고 있죠. 그래서 주가라는 것은 어찌 보면 좀 지겨운 싸움이에요. 지겹지만은 지금 이제 3년, 5년, 10년을 보면은 그 결실이 보인다. 그래서 한번 샀으면은 기본 3년입니다. 팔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파는 경우는 정말 더 좋은 종목이 나왔을 때, 아니면은 기업에 문제가 있을 때, 이런 부분들인데, 그래서 진득하니 가져가셔야 이득을 본다.